타원 십이분의 x제곱 플러스 육분의 y제곱은 일을 위해 점 P 어, x, y에 대해서 x 플러스 이와이의 최소값은, 자, 요 문제는 자, x 플러스 이와이를 우리가 k로 이렇게 k. 자, 그러면 얘가 일 차 함수 형태가 됩니다. 지금 어, 이 k가 이제 어, y 절편과 관계 있는데, 자, 식을 정리했을 때 어, 요렇게 되고 y는 그럼 마이너스 이분의 x 플러스 이분의 k. 그냥 어쨌든 얘가 이제 y 절편과 관련이 있다 이런 얘기죠. 자, 타원을 우리가 그려보면 지금 이 엑스와이가 타원 위의 점이니까 여기 있는 엑스와이도 이 타원 위의 점입니다. 엑스와이가 그냥 타원을 벗어날 수 없다라는 거예요. 자, 타원이 이렇게 있다 치고, 그러면 이 직선이 타원 위의 점을 만족해야 되니까 이런 직선이 돼야 됩니다. 이런 형태. 자, 어디까지 갈 수 있냐면 y 절편과 관련이 있다 했으니까 가장 멀리 갔을 때, 가장 작게 갔을 때. 자, 여기 있을 때, 어, 그리고 여기 있을 때가 요 타원의 y 절편, 음, 직선의 일 차 함수의 y 절편의 최대값, 최소값이 나오죠. 자, 요걸 이용해서 찾아, 찾아줘야 됩니다. 자, k 값을 찾을 텐데 지금 어, 접선입니다. 그죠? 이렇게 되면 접선, 접선. 그러니까 접선이라는 얘기는 이 타원과 이 접선이 한 점에서 만난다는 얘기죠. 그러니까 연립방정식으로 풀어줄게요. 자, 양변에 십이를 곱해주면 x제곱 플러스 이와이제곱은 십이가 되고, 자, 요식 x로 정리하면 k 마이너스 이와이가 됩니다. 자, 그러면 집어넣게 되면, 여기다가 집어넣게 되면 식이 k 마이너스 이와이의 제곱 플러스 이와이의 제곱은 십이. 정리하면 k제곱 마이너스 사케이와이 플러스 사와이제곱 플러스 이와이제곱은 십이. 자, 정리해서 자, 사와이제곱, 육와이제곱이죠. 육와이제곱 마이너스 사케이와이 플러스 k제곱 마이너스 십이는 영입니다. 자, 한 점에서 만나니까 판별식이 영이 돼야 되죠. 자, b 다시, 자, 사분의 d 쓰겠습니다. b 다시의 제곱 사케이제곱 마이너스 에이씨. 자, 사케이제곱 마이너스 육케이제곱 플러스 칠십일은 영이 되고요. 자, 요거 정리해서 넘기면 칠십이는 이케이제곱 되죠. 자, 이로 약분하면 삼십육은 케이제곱. k가 플러스 마이너스 육이라는 거죠. <clears throat> 그러니까 여기가 어, k값, 여기 있을 때 k값이 육이 되고 여기 있을 때 k값이 마이너스 육이 됩니다. 그럼 최소값은 어디다? 이 k 최소값은 바로 마이너스 육이 되겠죠. 그래서 답은 일 번입니다.